계기판은 디지털로 되어 있는데요. 디지털 클러스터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시인성이 참 좋아요. 이렇게 한눈에 딱 봐도 이 차의 지금 차량 정보, 운행 정보 상태가 굉장히 잘 드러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승차감도 굉장히 부드럽네. 무엇보다 이렇게 시야가 참 넓은 게 정말 마음에 드네요. 여기 보시면 팔걸이도 이렇게 있어요. 팔걸이도 이렇게 있어서 편안하게 주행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이 널찍하게 자리하고 있어서 아무리 큰 폰이라도 이렇게 탁 던져 놓으면 바로 충전이 됩니다. 차선 변경할 때 이게 딸깍딸깍 하는 방향제시등 소리도 부드럽네요. 듣기 좋습니다. 기어 노브는 여기 딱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막 손으로 이렇게 물리적으로 움직여야 되는 기어 노브가 아니라 이렇게 딱딱 누르는 기어 노브입니다. 굉장히 특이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죠. 특이하게 보일 수 있는. 그리고 통풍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열선 시트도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. 주행 모드는 스노우, 그리고 에콘이라고 불러야 되나? 아무튼 연료를 절약해주는 그런 주행 모드랑, 그리고 눈길에서 쓸 수 있는 그런 주행 모드, 이렇게 두 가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.
그리고 이 좌측에 보시면 버튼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 중에서 문을 뒤에 2열 슬라이딩 도어를 자동으로 열고 닫을 수 있는 그런 버튼들도 마련되어 있고요. 전반적으로 참 상품성이 좋은 것 같아요. 가죽이라든지 이런 가죽 소재를 많이 썼네. 가죽 소재를 많이 쓰고 스티치 이런 것들도 되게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손으로 이렇게 만졌을 때 감촉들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말랑말랑. 디스플레이, 센터 fascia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또렷하네요. 과거와는 확실히 달라졌네요. 이런 반응 속도도 굉장히 빨라졌고, 이런 디자인 같은 경우도 상당히 신경을 쓴 게 눈에 보입니다. 보통의 같은 경우들은 특히 일본 브랜드들이 이런 거에 좀 소홀하지 않았나. 일본, 미국 영어로만 돼 있고 한글 지원이 안 된다든지 그런 경우들이 있었는데, 한글이 아주 깔끔하게 들어가고 또 이런 반응 속도도 굉장히 빨라서 참 마음에 드네요. 내비게이션은 아틀란 지도가 들어가 있습니다. 제가 예전에도 이 구형, 이건 지금 신형 오디세이고 구형 오디세이를 시승을 한 적이 있었는데 잘은 기억이 안 납니다. 옛날이라서 그런지. 하지만 확실한 건 그때보다 더 고급차를 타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은 확실히 받고 있습니다.
구형에서 신형으로 오면서 차가 좋아지는 거는 당연한 거겠지만 뭔가 클래스가 업그레이드 됐다는 느낌? 그런 느낌까지 받기는 어렵거든요. 하지만 이 신형 오디세이는 뭔가 상품성이 대폭 개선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나저나 우리나라는 진짜 이 운전 문화가, 이런 말씀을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진짜 개판인 것 같습니다. 개판. 보통 개들 뛰어놀 때 보셨죠? 보시죠? 개들 뛰어놀 때 요리조리 가고 이렇게 정신없이 뛰어노는 그런 상황들을 보통 개판이라 그러지 않습니까? 확실히 질서라는 게 없는 그런 도로 환경인 것 같습니다. 1차선에서 4차선을 가로지르질 않나, 4차선에서 1차선을 가로지르지 않나, 요런 그냥 자기 마음대로 아무런 질서를 찾아볼 수 없는 그런 교통 환경을 갖고 있지 않나, 이 부분을 좀 개선이 필요할 것 같은데 안타깝습니다.